기미와 검버섯을 싹 확실히 녹일 수 있는 베이킹소다와 신의 한 방울, 이걸 섞어서 팩을 하면 정말 효과가 탁월하다고 하니까요. 놓칠 수 없겠죠. 신의 한 방울이 뭔지 궁금하시죠? 제가 오늘 그 비법 공개합니다. 거울을 보면서 한숨 쉬어본 적 있으신가요? 얼굴에 자리 잡은 기미와 주근깨가 자꾸 신경 쓰이시나요? 오늘은 집에서 간단히 만들 수 있는 천연팩으로 피부의 생기를 되찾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피부 관리는 젊었을 때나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우리 피부는 나이가 들수록 더 정성 어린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시중에 파는 제품들은 너무 비싸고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 알 수 없어 걱정되시죠? 저도 그랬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비싼 화장품을 사서 열심히 발랐는데도 효과를 못 느끼셨다거나 오히려 피부가 더 예민해진 경우요. 많은 제품들이 각종 화학 성분으로 가득 차 있어 나이든 피부에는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천연 성분으로 만든 팩이 더 안전하고 효과적일 수 있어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천연팩은 제가 수십 년간의 연구와 경험을 통해 가장 효과적이라고 확신하는 방법입니다. 이 팩은 기미와 주근깨 완화뿐만 아니라 피부톤을 밝게 하고 탄력을 증진시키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좋은 점은 비용이 정말 저렴하다는 거예요. 오천 원도 채 들지 않아요. 비싼 화장품 한 통 값이면 일 년은 좋게 사용할 수 있는 양의 재료를 구매할 수 있죠. 간단히 제 소개를 드릴게요. 저는 사십 년 넘게 자연요법과 한방 화장품을 연구해온 김민지입니다. 처음에는 저 자신의 피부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시작했던 일이 어느새 평생의 열정이 되었네요. 육십오 세가 된 지금 저는 우리 전통 지혜와 현대 과학을 접목한 자연주의 피부 관리법을 많은 분들과 나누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천연팩은 제 어머니로부터 배운 방법을 바탕으로 오랜 연구와 경험을 더해 완성한 것입니다. 우리 어머니는 구십이 넘는 나이에도 환한 피부를 유지하셨는데 비결을 물으면 항상 자연에서 온 것으로 자연을 가꾸는 거야 라고 하셨어요. 그 말씀이 제 피부 철학의 근간이 되었습니다. 관리 방법만 보실 분들은 사 분 사십삼 초로 이동해서 시청해주세요. 요즘 젊은 세대들은 십만 원, 이십만 원짜리 화장품을 당연하게 구매하지만 우리 세대는 그런 사치를 부리기 어렵죠. 그렇다고 피부 관리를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 부모님 세대가 사용하던 지혜로운 방법으로 돌아가면 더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가꿀 수 있답니다.
여러분, 혹시 녹차가 피부에 얼마나 좋은지 아세요? 또 꿀이 천연 보습제라는 사실은요. 우리 주방에 있는 평범한 재료들이 실은 최고의 피부관리 성분이라는 걸 알면 놀라실 거예요. 시중에 파는 비싼 제품보다 더 효과적일 수도 있다니 믿기지 않으시죠? 제가 칠십 대 초반인 이웃 박 여사님께 이 천연팩을 소개해드렸을 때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어요. 그냥 나이 든 티가 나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하셨죠. 하지만 한 달만 꾸준히 해보자고 설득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사 주 후 박 여사님은 동네 경로당에서 친구들에게 피부 비결을 물어보는 상황이 되었답니다. 특히 기미가 옅어지고 피부톤이 한결 고르게 바뀐 것이 가장 큰 변화였죠. 우리가 나이 들면서 겪는 피부 변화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포기할 필요는 없어요. 오십 대, 육십 대, 심지어 칠십 대 이상이라도 피부 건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과 올바른 방법이죠. 제가 오늘 알려드릴 천연팩은 기미와 주근깨 완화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햇빛에 노출되면서 생긴 색소 침착, 호르몬 변화로 인한 기미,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더 눈에 띄게 된 주근깨까지 이 모든 고민을 덜어줄 거예요. 물론 하루아침에 마법처럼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꾸준히 사용하면 분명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제 친구 중에 육십팔 세 정 선생님은 이 팩을 삼 개월 동안 일주일에 두 번씩 꾸준히 사용하셨는데 얼굴 전체가 환해지고 특히 볼에 있던 기미가 많이 옅어졌답니다. 여러분, 이제 곧 그 특별한 레시피를 공개할 텐데요. 믿기 어려울 정도로 간단합니다. 복잡한 재료나 특별한 도구가 필요하지 않아요. 주방에 있는 평범한 재료들, 그리고 조금의 정성만 있으면 됩니다. 사실 피부관리는 단순히 외모를 가꾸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시간이자 건강을 챙기는 과정이기도 하죠. 나이가 들어도 자신을 가꾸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은 자존감을 높이고 일상의 작은 기쁨을 더하는 방법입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우리의 아름다움과 건강을 결정짓는 절대적인 기준이 아닙니다. 오십이든 팔십이든 자신을 가꾸고 사랑하는 마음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천연팩 레시피를 알려드리기 전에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모든 피부는 다르기 때문에 같은 방법을 써도 효과가 다르게 나타날 수 있어요. 또한 특정 성분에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처음 시도하실 때는 팔 안쪽 같은 작은 부위에 먼저 테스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그 특별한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이 방법이 여러분의 피부와 일상에 작은 변화를 가져다 줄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우리가 만들 천연팩의 주인공은 바로 베이킹소다와 사과식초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가 우리 주방에 있는 평범한 재료인 것 같지만 사실은 피부관리의 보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왜 굳이 비싼 화장품을 사야 할까요? 지갑은 가벼워지고 효과는 확실하지 않은데 말이죠. 저도 예전에는 고가의 기능성 화장품에 많은 돈을 썼지만 결국 깨달은 것은 우리 조상들이 오래전부터 사용해온 자연재료가 더 효과적일 수 있다는 사실이었어요. 베이킹소다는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주고 사과식초는 피부톤을 맑게 해주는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이 두 가지를 함께 사용하면 기미, 주근깨, 검버섯과 같은 색소 침착을 완화하는 데 정말 좋습니다. 과학적으로도 사과식초에는 알파하이드록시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피부 표면을 부드럽게 각질 제거해주고 베이킹소다는 알칼리성으로 피부의 산성 환경을 중화시켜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천연팩을 만들기 위한 준비물은 정말 간단합니다. 베이킹소다는 마트에서 삼천 원에서 사천 원 정도면 구입할 수 있어요. 가능하면 부드럽고 고운 입자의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과식초는 유기농 제품을 추천해드려요. 유기농 사과식초로 유명한 데니그리스 사과식초가 있습니다. 식품으로도 사용할 수 있으니 일석이조죠. 그 외에는 깨끗한 그릇과 스푼만 있으면 됩니다. 이제 팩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깨끗한 그릇에 베이킹소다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사과식초는 반 스푼만 조심스럽게 넣어줍니다. 두 재료가 만나면 신기하게 거품이 생기면서 부글부글 반응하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이 화학 반응이 바로 피부의 각질과 색소 침착을 녹여내는 첫 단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사과식초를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적정 비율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과식초가 너무 많으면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더 묽게 만들고 싶다면 물을 조금 첨가해도 좋습니다. 그러면 더 부드러운 팩이 됩니다. 이렇게 만든 혼합물은 두 가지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화장솜이나 면봉에 묻혀서 기미나 주근깨가 있는 부분에만 부분적으로 발라도 되고 손가락으로 직접 얼굴 전체에 바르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손으로 바르는 것을 선호해요. 피부에 닿는 느낌을 직접 느끼면서 마사지하듯이 발라주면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팩을 바르기 전에는 얼굴을 미지근한 물로 살짝 적셔주세요. 피부가 촉촉한 상태에서 팩을 바르면 성분이 더 잘 흡수됩니다. 특히 기미나 주근깨가 신경 쓰이는 부위, 예를 들면 광대 부분이나 이마, 턱 주변에 조금 더 신경 써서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 입술 주변에 색소 침착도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부분인데 이 부분도 잊지 말고 발라주세요. 팩을 바른 후에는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만 두셨다가 씻어내야 합니다.
절대로 이십 분 이상 두지 마세요. 베이킹소다와 사과식초 모두 강한 성분이라 너무 오래 두면 피부가 자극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가 적당한 사용 빈도예요. 더 자주 하면 오히려 피부 장벽이 약해질 수 있어요. 시간이 다 되면 미지근한 물로 깨끗이 헹궈주세요. 특별한 세안제는 필요 없어요. 이 팩 자체가 세정 효과도 있기 때문에 물로만 충분히 씻어내도 됩니다. 헹구고 나면 피부가 매끄럽고 부드러워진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마치 어린 시절의 피부로 돌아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 천연팩의 효과는 제 주변 많은 분들이 이미 경험하고 인정해 주셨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사용해서 극적인 효과를 기대하기보다는 몇 주, 몇 개월 꾸준히 사용하면서 점진적인 변화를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경로당에서 함께 운동하시는 육십칠 세 최 여사님은 이 팩을 세 주 정도 꾸준히 하신 후에 얼굴이 환해졌다는 말씀을 주변에서 많이 듣게 되셨대요. 특히 이마와 볼에 있던 기미가 많이 옅어져서 화장도 더 가볍게 하게 되셨다고 합니다. 매일 거울을 볼 때마다 조금씩 달라지는 자신의 모습에 기분이 좋아지셨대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이 팩은 효과가 좋지만 모든 피부 타입에 맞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민감성 피부를 가진 분들은 반드시 팔 안쪽과 같은 작은 부위에 먼저 테스트해 보세요. 여러 분 정도 기다려 보시고 만약 피부가 빨개지거나 따가움이 느껴진다면 이 팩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 팩을 한번 사용했다고 해서 바로 극적인 효과를 기대하시면 실망하실 수 있어요. 피부 개선은 시간이 필요한 과정입니다. 이 팩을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꾸준히 사용하시면 서서히 기미가 옅어지고 피부톤이 맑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급한 마음으로 너무 자주 하시거나 오래 두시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만약 사과식초에 민감하신 분들은 대안으로 레몬즙을 사용해도 좋습니다. 레몬에는 비타민 씨가 풍부해서 색소 침착 완화에 더욱 효과적일 수 있어요. 다만 레몬즙도 반드시 물로 희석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원액 그대로 바르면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 레몬즙 한 스푼에 물 세 스푼 정도의 비율로 희석해서 사용하세요. 팩을 사용한 후에는 보습 관리도 잊지 마세요. 팩 성분이 피부의 각질과 노폐물을 제거하면서 수분도 함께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세라마이드가 함유된 크림이나 히알루론산, 에센스 같은 보습 제품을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촉촉한 피부는 기미나 주근깨가 덜 눈에 띄게 하는 효과도 있답니다. 이 천연팩은 피부 관리뿐만 아니라 우리 마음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지는 것, 그리고 그 시간 동안 자신의 피부를 정성스럽게 돌보는 과정 자체가 치유가 되기도 하니까요. 제 어머니는 항상 몸과 마음의 건강은 연결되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피부를 가꾸는 시간이 바로 자신을 사랑하는 시간이 되는 거죠. 여러분, 이 천연팩을 만들어 보시면서 느끼는 작은 변화들이 여러분의 일상에 기쁨을 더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울 속에 비친 조금 더 환한 얼굴, 조금 더 맑아진 피부톤을 보면서 자신감도 함께 높아질 거예요. 나이는 그저 숫자일 뿐 우리의 아름다움과 건강은 어떻게 가꾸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칠십 대 친구 박할머니는 이 팩을 시작하고 나서 사 개월 만에 동창회에 갔다가 친구들에게 성형했냐는 질문을 받으셨대요. 그 비결을 물어보는 친구들에게 자랑스럽게 자신만의 천연팩 비법을 알려주셨다고 합니다. 물론 기적처럼 모든 주름과 기미가 사라진 것은 아니지만 피부톤이 한결 고르고 환해진 것만으로도 충분히 달라 보였나 봐요. 자, 이제 베이킹소다와 사과식초를 이용한 천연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으니 이 팩을 실생활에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도 느끼셨겠지만 이 방법은 정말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이고 경제적이랍니다. 이 천연팩의 가장 큰 장점은 무엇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집에서 손쉽게 만들 수 있다는 점이에요. 요즘처럼 물가가 오르고 경제적으로 부담이 큰 시기에 오천 원도 안 되는 재료로 효과적인 피부 관리를 할 수 있다니 정말 반가운 소식이죠. 한번 재료를 사두면 몇 개월은 충분히 사용할 수 있으니 경제적인 면에서도 매우 실용적입니다. 그리고 이 팩은 화학 성분이 들어있지 않아 자연 친화적이라는 장점도 있어요. 요즘은 친환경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 이런 천연 재료를 활용하는 것은 환경 보호에도 작은 도움이 됩니다. 또한 성분을 정확히 알 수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죠. 물론 이 팩이 만능은 아니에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은 주의해서 사용해야 하고 기대치를 너무 높게 잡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아침에 모든 기미와 주근깨가 사라지는 마법 같은 효과를 기대하기보다는 꾸준히 사용하면서 점진적인 개선을 기대하는 것이 현실적인 접근 방법입니다. 저는 이 팩을 사용하면서 피부뿐만 아니라 마음의 변화도 경험했어요. 매주 한두 번 나를 위한 특별한 시간을 가지면서 피부를 관리하는 그 순간이 일종의 명상과 같은 효과를 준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바쁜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나 자신을 돌보는 시간은 그 자체로 치유가 됩니다.
우리 동네 경로당에서 함께 활동하는 칠십이 세 이 할머니는 이 팩을 시작하고 나서 거울 보는 시간이 기다려진다고 하셨어요. 예전에는 거울을 볼 때마다 늙어가는 자신의 모습에 한숨만 나왔는데 이제는 조금씩 달라지는 피부를 확인하는 재미가 생겼다고요. 그 작은 변화가 일상의 활력소가 된 거죠. 그리고 재미있는 점은 이 천연팩을 만들고 사용하는 과정 자체가 일종의 취미 활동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손주들이 놀러 왔을 때 함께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은 추억이 될 수 있고 이웃이나 친구들과 함께 모여 만드는 것도 즐거운 소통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아파트 노인회에서는 한 달에 한 번씩 천연 화장품 만들기 모임을 갖는데 그때마다 새로운 레시피를 공유하고 경험을 나누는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우리 나이가 되면 자신을 가꾸는 일을 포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수록 더 적극적으로 자신을 돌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단순히 외모를 위해서가 아니라 자존감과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요. 거울 속에 비친 환한 얼굴을 보면 기분이 좋아지고 그 기분이 하루 전체를 밝게 만들어주니까요. 여러분, 앞서 설명드린 천연팩 외에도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녹차 팩도 기미 개선에 효과적이에요. 녹차 티백을 우려낸 후 그 찻잎을 꺼내 팩처럼 얼굴에 올려두는 것만으로도 항산화 효과를 볼 수 있죠. 또는 꿀과 달걀 흰자를 섞어 팩으로 사용하면 피부 탄력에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피부 상태에 맞는 방법을 찾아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에요. 다른 사람에게 효과가 있었다고 해서 나에게도 반드시 좋은 것은 아니니 자신의 피부 타입과 상태를 잘 관찰하면서 맞춤형 관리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팩을 사용하시면서 또 한 가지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것은 바로 햇빛 차단이에요. 아무리 좋은 팩을 사용해도 햇빛에 노출되면 기미와 주근깨는 계속해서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나이대는 자외선에 더 취약하기 때문에 외출 시에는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모자나 양산으로 직접적인 햇빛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수분 섭취도 피부 건강에 큰 영향을 미쳐요. 하루에 여섯 잔에서 여덟 잔 정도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우리 나이가 되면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해 물을 적게 마시게 되는데 의식적으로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해요. 수분이 충분한 피부는 그 자체로 광채가 나고 건강해 보이니까요. 식이습관도 피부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치죠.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고 튀긴 음식이나 단 음식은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과 녹황색 채소는 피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런 식습관 개선은 피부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주니 일석이조랍니다. 마지막으로 충분한 수면도 잊지 마세요. 잠을 잘 자면 피부 재생이 활발하게 이루어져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리 나이가 되면 잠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은데 가능한 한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아요. 여러분, 이제 천연팩 레시피와 함께 피부 관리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이 방법들이 여러분의 일상에 작은 변화와 기쁨을 가져다 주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팩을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시고 여러분의 경험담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어떤 효과를 느끼셨는지 혹시 나만의 비법이 있으시다면 그것도 함께 공유해 주세요. 저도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배우고 싶어요. 이 팩을 사용해보니 피부가 정말 달라졌어요 라든지 저는 이 재료 대신 다른 것을 써봤더니 더 좋더라고요 같은 댓글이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네요. 우리 모두의 경험이 모여 더 나은 방법을 찾아갈 수 있을 테니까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주변의 가족이나 친구들 중에 피부 고민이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작은 정보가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피부와 마음이 모두 환하게 빛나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